아까 사장님한테 물어봤.
우리 언제?
봤는데 뭔가
예쁜데?
뭔가 예쁘게 안, 아, 앞머리가 다 갈라졌네. 이렇게 괜찮나요, 위치?
근데 내 얼굴이 안 괜찮아. <laughs> 다 예쁜데 내 얼굴이 안 괜찮아.
음, 한번 여기도 볼게.
아, 여기도 좀 빼야겠다. 막 분식했다 생각하고 살짝 포동포동해졌어. 영상이 이쁘게 나올지 모르겠다. 연꽃 완전 공주인데 공주.
야,
근데 영상이 좀 더 통통하게 나오는 것 같지? 실제 보는 거보다.
나도 찍을게요.
넹?
완전 못 찍었어, 나. 응, 안 돼.
아, 내일 출근 안 하면 좋겠다. 이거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나?
응.
안 비벼도 돼?
아, 이거 빵에서, 아, 응, 비벼져요? 여기.
<gasps> 좋아요.
아까 이게 증거, 증거 뭐? 엄청 자주 골목 안에 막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 옆
근데 내가 너무 이상해. 음.
이렇게 해달라고? 응. 그냥 먹었을 때는 안 매운 것 같아. 응, 후, 후추 때문인가 봐.
음, 음, 음.
응,
청주도 요즘에 이쁜데 많이 생기는 것 같아.
응, 응.
그지?
입니다.
아.
조금이라도.
가자.
네.
갑시다.
당기래.
당기세요.
길가에?
응.
추워서 그런가? 오늘 진짜 사람이
그런가 봐. 다시 왔어요. 나 너무 이상해.
어.
<laughs>
자,
가자.
여긴 계단이 예쁘죠?
계단이 예쁘요.
나도 가져갈래.
난 다이렉트 해야지.
<laughs> 너무 어둡게 나오지? 너무 눕혀서 나오지, 그지? 아, 진짜 예쁘게 나와.
그러면 한번 셀카 모드로 바꿔볼까요?
응. 왜?
어, 내가 뭘 누른 걸까? 여기 뭘 누른 것 같아.
아, 괜찮아.
네?
나도 근데 잘 몰라. <laughs> 올려주세요.
아, 냉냉. 잠시만요. 위치만 잡고 하는가요?
아, 근데 어, 같이 찍어야 되네. 잠깐 먼저 나 찍고. 이게 붙여서 만났으면 좋겠는데. 뜨거워.
조심하세요.
음. 음. 지금 그 초코 그거 먹 됐나? 됐다. 이렇게 하고. 어, 머리가 마음에 안 든다. 근데 왜 이렇게 뿌옇게 나오지?
화면이
음.
롤리캠이지, 롤리캠.
음.
정말 모르겠어. 타이머를 왜 했을까?
아, 이거 삭제해야 돼.
어, 맞나봐. 아닌가? 내 눈이
음. 어. 어, 풋할 만한 거. 딱 찍어야 돼.
나도 푸사할 만한 거 하고 싶다.
응. 어, 예쁘게 나오는데?
이게, 이게
응. 그거를 잘 잡아. 초점을 잘 맞아. 잘 잡.
그 전에,
응, 그거 너무 어려웠어. 초점 맞기. 너랑 막 계속 찍을 때도 초점 안 맞아.
오! 오!
계속 그랬잖아.
오!
이게 초점이 잘, 잘 잡아. 피곤해, 피곤해. 초점이 잘 안 맞는다. 왜 이러지?
내 얼굴만 못 잡겠나 봐.
<laughs> 잠깐, 곰돌이 안녕. 갑니다. 집에 갑니다. 인가 그거 해가지고 막 가지고 다니던데.
아! 뭐?
이거 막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거.
그, 아, 이쪽으로 가주세요.
아, 그럽시다.
음. 아, 내가 이쪽에 있을까요?
아, 그럽시다. <laughs> 어, 밖이 더 잘 나온다, 이쁘게.
아, 한번 멈춰서.
<laughs> 밖에 더 잘 나오는데?
그러게.
그지? 여기도 좋잖아. 그때 너 올렸잖아, 유튜브.
응. 맞아. 거
멋진 커리어맨입니다.
아하.
<laughs> 아, 그러고 보니까 너랑 노래방 간 적이 없구나, 재영아.
응. 음, 나 노래 진짜 못 불러거든.
나도 못 보여. 나 완전 생목.
나 그냥 못 불러.